저도 처음에 이 장사를 시작하기 전에는 그냥 김밥이라면 되게 간단하고 대충 만들어도 맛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게 그냥 쉽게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음.
이사님처럼만 하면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성공하겠다.
음.
젓가락 필요하세요?
점주님들이 처음에 교육을 오시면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 괜히 시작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쉬울 줄 알고 왔는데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다고 후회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해야만 살아남는 거예요. 정말.
음.
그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틀 꼬마김밥 운영하고 있는 조은희입니다.
그러니까 매장이 좀 작네요.
네, 작아요. 한 열세 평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이 열세 평 매장에서 매출이 어떻게 되나요?
매출이요? 한 달에 한 칠천에서 팔천 정도? 칠백 원짜리서부터 천육백 원짜리까지 있어요.
그거 팔아서 칠, 팔천이 나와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줄 싸고 있잖아. 지금 그거 오십사 번 올라간 거니 떡볶이?
근데 다들 그 거의 김밥산 기계가 되신 것 같아요.
공장이죠, 공장.
<laughs>
매일 하루에 몇천 줄씩을 싸는데요. 전쟁이에요, 전쟁. 김밥 전쟁.
네, 맛있게 드세요.
보면은 겉은 비슷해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도 비슷한데요. 저희는 저희만의 흉내낼 수 없는 것들을 계속 연구해서 일단 맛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장 인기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그럼 김밥은 먹고 거의 다 맛있지 않아요? 라고 하는데요. 절대요. 드셔보시면 절대 똑같지 않아요. 다 달라요. 김밥의 주 원료는, 원재료는 밥이잖아요. 밥이 맛이 없으면 아무리 많은, 아무리 좋은 거를 해도 맛이 없어요. 질어도 안 되고요. 돼도 안 되기 때문에 밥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밥물은 직원들 다 보지 않고요. 담당이 따로 있어요. 밥물 보는 담당만 따로 있어요.
어,
이 밥이 금방 한 밥이에요.
정말 금방 한번.
굉장히 뜨겁죠? 밥에 물기가 많죠, 그죠?
예.
이거는 보통 우리가 그냥 일반 밥을 먹을 때 아주 맛있는 밥이고요. 이제 이 김은 김밥밥으로는 안 좋은 밥인 거죠. 이걸로 이제 김밥을 싸게 되면 김비린내가 올라와요. 물이 많아서.
음,
보시면 일단은 밥이 좀 위에 면이 보시면 굉장히 된 것 같죠?
음. 예.
그래서 윗면은 되고요. 아랫면은 좀 촉촉하기 때문에 그 밥을 섞어서 쓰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너무 되지 않고 너무 질지 않고 이 최상의 밥을 만들기 위해서 한 네 시간 정도 이상의 밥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밥만 드셔도 맛있을 거예요.
정말요? 저기? 어. 아, 진짜 맛있네요. 진짜 반찬이 필요가 없는데 이거만 먹어도 맛있네 그냥.
굉장히 얇아서 구멍이 많이 뚫려 있죠? 그러니까 일반 김이 아니고요.
네.
지금 이 김은 특수 작업을 한 김이에요.
특수 작업이요?
네, 습기 작업을 한 김이에요. 밥은 절대 누르면 안 되고요. 밥을 살려야 하거든요. 그래야 씹는 식감이 폭신폭신하고 뻣뻣하지 않아요.
드시고 가는 거죠?
아, 이게 너무 일이 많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하나가 정성이에요, 정말. 그러니까 당근도 저희가 보통 데쳐서 김밥에 사용되기까지요. 보통 시간이 여섯 시간 이상 걸리거든요. 지나면 또 더 오래 지나야 되고 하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서 나오는 김밥이에요. 고추는 다 갈아. 네.
아니, 저는 그냥 참치를 그대로 쓰는 줄 알았어요.
보통 그대로 쓰는 데도 있긴 한데요. 제가 먹어봤을 때는 기름기가 완전히 다 제거가 돼야만 느끼하지 않고 고소한 맛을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기름 빼는 작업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하고 기름을 완전히 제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왜 저는 그거 제거.
대표님 원래 이렇게 소스 만드는 데도 오셔가지고 이렇게 관리를 하세요?
네, 원래 제가 처음부터 만들어 왔던 일이기 때문에요. 자주 오는 편이에요.
아니, 뭐 직원분들이 알아서 잘 하실 텐데.
잘 하시죠. 물론 잘 하시는데요. 그래도 한 번씩은 제 눈으로 봐야 좀 안심이 되거든요.
대표님이 오시면 좀 많이 불편하지 않나요?
네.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일하실 때 보니까 보통 가까운 게 아니신 것 같은데.
음식을 만들 때는 약간 돌변을 많이 하시죠. 고객님한테 일단 들어가는 음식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이 밥의 질감에 따라서 밥을 필 때에 손의 힘이 달라지거든요. 힘을 빼야 하는 밥이 있고요. 또 힘을 주고 펴야 되는 밥이 있고요. 김이 제일 약한 게 습이거든요. 계절이나 날씨에 따라서 밥 펴는 위치를 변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밥을 놓는 위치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예, 맞아요.
그럼 그 놓는 위치까지 다 공식으로 정해져 있나요?
네, 맞아요.
아, 머리가 너무 아픈데요, 이거? <laughs>
<laughs> 음, 김밥도 과학이에요.
감칠맛이 나기도 하고 약간 눅눅한 그런 맛이 전혀 없었고 바로 싸서 먹는 듯한 포장을 해가도 김이 눅눅해진다는 그런 느낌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김이 좀 많아요, 딴 데는. 그래서 씹으면 질겨요. 근데 여기는 속이 더 꽉 찬 느낌? 네. 근데 저 지금 사장님한테 뭐 받은 거 하나도 없어요. <laughs> 마치 뭐 받고 말게 하는 것 같지만 이거 제 내 돈 내산. <laughs>
한 번 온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계속 왔거나 아니면 아직 안 왔거나.
내가 하기 쉬운 거는 남도 하기 쉬운 거거든요. 그러면 그거는 솔직히 저는 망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정말 어렵게 힘들게 해야 남들도 쉽게 따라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식 하나하나를 정말 정성스럽게 어렵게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 예. 어?
고맙습니다.
김밥을 넣었어요?
네.
어머.
아, 어떻게 이렇게 고객들한테 항상 이렇게 친절하세요?
어, 그럼요. 저희 돈 벌게 해주신 손님들이신데요.
<laughs> 아.
세상에 맛있는 음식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 손님들이 그 맛있는 음식을 또 마다하시고 저희 매장을 찾아주시는 데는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진심을 다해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인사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사모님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옆에서 지켜보시면 좀 어떠세요?
<laughs> 항상 미안하죠.
<laughs>
<laughs> 한계가 있어요.
음.
저는 제 분야에 열심히 하는 거고, 안 사람은 안 사람 분야에 열심히 하는 건데, 아무래도 육체적으로 고생하는 부분은 굉장히 크죠.
음. 음.
안쓰럽고. 한 달 계산을 해보고 정산을 해보면은 나름 아, 우리가 고생한 만큼 대가가 이렇게 있구나 라는 그런 성취감?
음.
돈은 벌어도 쓸 시간이 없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러니. 그러니까 돈이 모이는 것 같아요.
음. 돈 많이 모으셔가지고 혹시 뭐 장만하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
노후 대책이죠?
너무 이르신 거 아니에요 아직? <laughs> 대표님 이제 주문 다 나갔어요?
예, 이제 다 빠졌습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네요.
네네, 이제 전쟁 끝났어요.
<laughs>
일 차 전쟁 끝.
아, 아 근데 이렇게 전투 한번 치르고 나면요, 어, 정말 기빨릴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이제 기운이 쭉 빠지죠?
괜찮으세요? 어.
이 물 한 모금 마실 시간이 없고 화장실 갈 시간이 없으니까 하고 나면 조금 정신이 없긴 한데요.
음. 어.
또 하고 나면 또 재미도 있고요.
음.
제가 문제가 아니고 다 저들의. 음.
아니, 대표님 이제 식사하세요?
네.
아, 근데 점심으로 김밥을 드시네요?
맛있잖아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메뉴를 먹고요. 김밥을 제가 계속 먹어봐야 수시로 맛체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김밥은 매일 먹고요. 계속은 못 먹어도 그래도 하루에 먹는 양을 따지면 그래도 한 열 줄 이상은 먹을 것 같아요.
아니, 안 질리세요?
안 질려요. 그렇잖아요. 좋아하지 않으면 못 먹잖아요. 근데 좋아하니까 또 계속 먹는 거고요.
아유, 이런 사장님 어때요?
좋아요, 저는.
<laughs>
힘들 때도 있어요. <laughs> 솔직히 조금 힘들 때도 있는데 그래도 내 거 자부심 가지고 일하시는 거, 그리고 이제 음식 하나 또 고객님들한테 정성껏 해서 대- 내보내드리는 거, 그런 거 생각하면 본받을 점도 많죠.
음. 음.
저의 아바타를 만들려고 지금 열심히 가르치고 있는데요. 혹독하게 가르치고 있어요. 그래서 눈물도 많이 빼고 콧물도 많이 빼고 그러고 있어요.
음.
나의 아바타인데 변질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점주님들도 저의 간판을 가지고 장사를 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의 아바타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표님이 아바타 잘 되실 자신 있으신가요?
음, 지금까지 했는데 포기하면 아깝잖아요. 저는 할 수- 자신 있어요. 하고 싶고 조금만 더 노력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근데 대표님이 보실 때 아직 미숙할 거예요.
아직 많이 부족해요.
아, 그래요? 혹시 대표님은 이 장사를 하는데도 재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재능이 필요한 것보다는요, 마인드요.
마인드?
마인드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냥 나는 장사를 시작을 했으니까 돈을 벌겠다라는 이런 마인드는 조금 제가 볼 때는 아닌 것 같고요.
음.
돈보다는 내가 왜 이 장사를 하는지, 왜 팔아야 하는지를 그거를 저는 좀 생각을 했으면 하는,
그럼 대표님은 왜 장사하고 계신가요?
저희 손님들한테 맛있는 꼬마김밥 만들어 드리려고요.
어떻게 하면 좀 마인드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사람이다 보니까 바쁘고 힘들면 솔직히 인상이 써질 때도 있긴 하겠죠. 근데 손님이 오시는 거를 힘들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음.
감사하다고 생각하면 절로 웃음이 나지 않을까.
음.
그것도 하나의 자기 마인드 컨트롤 아닐까요?
음.
뭔가가 즐겁고 행복해야 내 얼굴에 표시가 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손님이 오시는 거를 힘들어하거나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음.
감사하고 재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웃는 얼굴이 되지 않을까요?
음.
전 즐거워요. 저는 일이 즐거워요. 보통 사람들 화이팅!